예, 지금 명나라의 수송선이죠. 예, 수송선에 지금 타고 있습니다. 아, 예, 내렸네요. 아, 지금 번개가 일어나고 있고요. 아, 네, 지금 예, 자폭을 했네요. 예. 어, 이 게임 특징상 예, 지금 날씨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가미가제군요. 네. 아, 이런, 네. 어, 장난 아니네요. 예, 지금 고니시가 와서 또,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빨리 피하셔야 되는데, 아, 또 밤이 됐네요. 예, 밤이 됐으면은 상대방 진영을 확인할 수가 없죠. 예, 지금 또 망루 쪽으로 하고 있고요. 지금 예, 밤에 기습적으로, 예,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예, 수송기에다가 예, 뭐 기본 방어력을 많이 높였네요.
저를 불렀나요?
예, 아직도 예, 상당히 메카닉이 메카닉이죠. 아, 지금 영우 일 점 사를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뭐 방어타가 많기 때문에 막 한 번은, 예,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네. 이렇게 돼서 예, 여기서 예, 끝나겠네요. 예. 그래서 지금 프로토스 보이님이 이기신 걸로 되겠습니다.